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UC 버클리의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돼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C 버클리에는 컴퓨터 사이언스가 BA, Bachelor's of Arts, 그리고 BS, Bachelor's of Science 이 두 개의 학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요, 학부가 다릅니다. BS는 College of Engineering COE에 속해 있고 BA는 College of Letters and Science L&S라는 학부에 속해 있습니다. COE Engineering 쪽에 이제 속해 있는 학부는요, 입학률이 엄청 높습니다. 2020년 신입생 평균 GPA 기준이 4.55였고요. 합격률은 12.2%였습니다. 반면에 L&S BA는요, 합격률이 17% 정도였습니다. Bachelor of Science에 이제 속해 있는 컴퓨터 사이언스는요, 중간 편입이 불가능하고요. 1학년 때부터 이 학부, 이 전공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반면에 BA는요, 중간에 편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른 학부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제 편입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도 이제 편입이 가능합니다. 이 BS에 속해 있는 학위는 COE 학생들만 수여가 가능하고요. 학부 규정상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편입생을 받지 않습니다. 학생이 엔지니어링에 포커스 되어 있는 공부를 더 하고자 한다면은 BS에 속해 있는 컴퓨터 사이언스에 무조건 신입생으로 입학을 해야 합니다. 혹여나 편입을 생각하는 학생들 또는 이미 다른 학부나 아니면 이제 BA에 L&S에 있는 학부에 있는 학생이 컴퓨터 사이언스 쪽에 메이저를 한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BA의 컴퓨터 사이언스 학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간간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뭐 전공을 선택하지 말고 UC 버클리에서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맞는 말입니다. 단 BA 학위를 수여할 경우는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는요, 집중하는 분야가 다릅니다. BS는 공학과 엔지니어링 전공 기반의 깊이 파고들어 공학 위주의 학업을 하는 학생들이 원하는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고요. 반면에 BA는 조금 더 포괄적으로 전공도 배우고 또 그 외적인 분야도 같이 병행해서 공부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 맞는 학위 같습니다.
여기서 BA의 학생들이 1학년부터 4학년이 어떤 코스를 듣는지, 또 BS 학생들이 어떤 코스를 듣는지 제가 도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 학생들의 코스입니다. 자, 표를 보시면요. BA Computer Science 학생들이 듣는 과목들입니다. 자, 1학년 Computer Science 필수 수업입니다. The Beauty and the Joy of Computing 4학점짜리, The Structure and Interpretation of Computer Programs 4학점짜리, Calculus A와 B 각각 4학점짜리입니다. 1학년 교양 수업으로는요, Reading Comprehension A와 B 각각 4학점짜리고요. LNS Bread 두 과목을 듣게 됩니다. 각각 3학점짜리입니다. 2학년은요, CS 필수 수업이 Data Structures 4학점짜리가 있고요. Discrete Mathematics and Probability Theory 4학점짜리입니다. 그리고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1 4학점짜리, Linear Algebra and Differential Equations 4학점짜리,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2 4학점짜리를 듣게 되는데 먼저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Number 1 그리고 Linear Algebra and Differential Equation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한 학기 동안 들어야 되고요. 이 두 가지를 다 학점이 있어야지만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두 번째 4학점짜리를 이수할 수 있습니다. 교양 과목은 American Cultures Requirements 4학점짜리 그리고 LNS Bread 3학점짜리 수업이 있습니다. 선택 수업으로는 Lower and Upper Division Elective 중에 4학점 그리고 Lower Division Elective 중에 3학점을 이수하면 2학년을 마치게 됩니다. 3학년 수업입니다. CS 필수 수업이 Great Ideas of Computer Architecture, Machine Structures 요게 4학점짜리, Upper Division Computer Science Major 코스 중에 3개를 들어야 되는데 각각 4학점짜리입니다. 교양 수업은 LNS Bread 두 과목 각각 4학점짜리고요. 선택 수업은 Lower and Upper Division Elective 중에 2개 각각 3학점짜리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4학년은요. CS 필수 수업이 Upper Division Computer Science Major 코스 중에 두 과목 각각 4학점짜리를 이수하고요. 교양 수업은 Upper Division LNS Bread 두 개를 들어야 되는데 4학점짜리 하나와 3학점짜리 하나를 이수하면 됩니다.
선택 수업으로는 4학년 선택 수업입니다. Upper Division Major Technical Elective 중에 두 개를 들으면 되고요. 각각 4학점짜리 또는 4학점, 3학점이나 4학점짜리 하나 이렇게 들으면 되고요. Lower Upper Division Elective 두 개를 들으면 되고 4학점짜리 하나 그리고 3학점짜리 하나 이렇게 들을 수가 있고요. 참조로 Technical Elective는 학부에서 정해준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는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BS, Computer Science가 BS에 있는 코스 리스트를 표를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이 표는 BS 학생들이 듣는 코스입니다. 1학년 필수 수업인 Calculus A 4학점, The Structure and Interpretation of Computer Programs 4학점, Calculus B 4학점, Data Structures 4학점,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1 4학점이 이렇게 필수 수업으로 있고요. 선택 수업으로는 Natural Science Elective 중에 3개에서 5개의 학점을 이수하면 되고요. 목록은 역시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교양 수업은 Reading and Composition A하고 B 각각 4학점인데요. A는 반드시 1학년이 마치기 전까지 이수를 해야 되고 B는 반드시 2학년이 마치기 전까지 이수를 해야 됩니다. 2학년의 필수 수업은 Multivariable Calculus 4학점, Physics for Scientists and Engineers 1 4학점, Introductory Mechanics and Reliability 3학점, Designing Information Devices and System 2 4학점이고요. 여기서 제가 1번과 2번으로 표기된 이 과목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으면 됩니다. 자, 다음은 Physics for Scientists and Engineers 두 번째 파트 4학점, Introductory Mechanism 그리고 Waves and Optics 3학점, Introduction to Experimental Physics 1 2학점, Great Ideas of Computer Architecture 4학점, Discrete Mathematics and Probability Theory 4학점이 필수 수업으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제 1학기 때 제가 표시된 이 number 2를 들었을 경우에는 number 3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1번을 들었다면 둘 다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교양 수업입니다. Humanities and Social Science Course 각각 두 과목을 들어야 되는데 각각 3학점에서 4학점짜리 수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역시 수업 목록은 학부에서 정해준 수업 목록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3학년입니다. 전공 선택 수업입니다. 네 가지를 들어야 되는데 EECS, Upper Division Electives 각각 4학점짜리, 그리고 Technical Elective 4학점, Ethic Social Implications of Technology 1에서 4학점을 취득하면 됩니다. 학부에서 이제 수업 목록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또 역시 목록을 보고 학생이 관심 있는 수업을 선택해서 들으면 됩니다. Ethics and Social Implication of Technology도 여러 수업 중에서 고르면 되고요. 하지만 이제 몇몇 수업을 들은 교양 수업 학점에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 잘 보고 고르시면 좋습니다. 교양 수업 두 과목 Humanities and Social Science 코스 중에 이제 선택해서 들으면 되고요. 3개에서 4개의 학점짜리입니다. 4학년은요, 전공 선택 수업입니다. EECS, EECS는 참조로 Electrical Engineering and Computer Science 약자고요. BS에 있는 Computer Science의 학부 이름입니다. EECS Upper Division Elective를 4학점짜리를 들으면 됩니다. 또 4학년에 선택 수업이 있는데 Free Electives라 그래서 총 40학점을 받아야 되지만 위에 있는 수업들 중에 이제 중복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약 한 29크레딧만 따면 졸업이 됩니다. 자, 이렇게 표로 BA Computer Science와 BS Computer Science의 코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BS와 BA Computer Science의 다른 점은 바로 BS의 Computer Science는 입학부터 major가 Computer Science 쪽으로 딱 정해져 있다는 부분이고요. BA 같은 경우는 Computer Science의 전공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사실적으로 Computer Science의 major에 관련된 이 requirement, 요구 조건을 충족하면 Computer Science BA 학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BA와 BS 졸업 후에 학생들이 많은 굵직굵직한 대기업에 취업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기업이 뭐 구글, 애플, 이베이, 뭐 제너럴 모터스, 아마존 뭐 이런 정말 굵직굵직한 회사로 정말 취업이 되고 있습니다. BA의 학생의 경우는 졸업 후에 대부분 79% 정도가 이제 바로 취업 전선에 뛰어들고요. 13%가 대학원 진학을 합니다. 2019년 자료의 통계인데요. BA를 졸업한 학생들이 평균 초봉을 받는 게 약 한 11만 불 정도, 한화로 약 한 1억 3천 정도 받는다고 통계에 나와 있고요. BS를 졸업한 학생의 경우는 70%만이 이제 취업 전선에 바로 연계가 되고 또 24% 정도 학생이 대학원에 진학을 합니다. 역시 2019년 자료입니다.
이 학생들이 BS를 졸업한 학생들은 초봉이 대략 11만 6천 불, 한화로 약 한 1억 4천 정도로 집계가 되고요. BA를 졸업한 학생보다 조금 평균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표로 제가 BA Computer Science 그리고 BS Computer Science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UC 버클리 명문대 입학 사정 중에 가장 중요하고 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GPA입니다. UC는 UC 애플리케이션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 학교 GPA가 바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UC 애플리케이션 안에 UC 애플리케이션 시스템 자체적으로 GPA 산출이 되는 방식인데요. Weighted GPA 시스템, 즉 GPA 안에서 학생이 어떤 과목을 들었느냐에 따라서 가산점을 주어지는 시스템인데 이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코스가 바로 AP 코스입니다. 물론 IB를 한 학생들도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지는 GPA가 높아야 UC 버클리나 UC 계열에 입학할 확률이 높고 그리고 weighted 가산점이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AP 코스 같은 고난이도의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코스를 최대한 많이 들으면 좋다라는 게 유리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을 GPA up, AP 과목 up 이 부분을 저희 L 유학원과 함께 킴튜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